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마쌤 장홍상입니다. 자, 오늘은 이 수경재배와 관련된 그런 그 표현들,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경재배는 말 그대로 흙을 사용하지 않고 물과 영양분, 수용성 영양분만 가지고 그걸 만든 배양액으로 이제 가꾸는 방법인데요. 물 가꾸기 또는 물재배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온도는 20에서 25도, 그리고 직광을 피한 그런 그늘, 통풍도 잘 되고 고온 다습, 그리고 이제 습도 조절 능력이 좀 있고요. 그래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촉촉하고, 또 공기 정화 기능 같은 것도 있고 실내 인테리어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경이라고 할 때는 물 숫자하고 이게 바깔 경자죠. 그다음에 재배, 재는 이제 심는다는 거죠. 이 재자도 한자를 보면 나무 목자가 이제 밑에 있죠. 이렇게 글자에. 그래서 이러면 심을 재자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 옷 의자가 이렇게 있으면 재단할 재자가 되고요. 이 밑에 수레차자가 이렇게 있으면 수레를 가지고 실겠죠? 실을 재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경재배는 이제 이 영어로는 hydroponics라고 하는데, hydro가 물이란 뜻이죠. Hydro가 물이란 뜻이고요. 이 ponics라는 것은 이제 포노스란 말에서 나온 건데, PONOS, 이게 이제 노동을 의미하는 단어였어요. 노동. 이런 의미였는데, 이 포노스란 단어가 이제 ponics란 의미로 바뀌어서 이제 그렇게 쓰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무토양 재배라고도 하는데, soilless, soil이 토양이죠. 여기 이제 LESS가 붙어서 부정이요. 토양이 없는 재배. 원래 culture라는 것은 이 문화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원래 의미는 재배라는 뜻입니다. 재배. 뭔가를 재배하고 가꾸고 이런 데서 이제 문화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수경 재배라면 장점은 신선하다. 그러니까 그런 기른 채소를 신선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겠죠. 신선한 상태로. 그리고 영양가가 높고 안전하겠죠. 그리고 깨끗한 환경. 그렇죠. 이건 토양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깨끗한 환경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연중 재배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청정 재배. 이거는 이제 뭐 기생충, 중금속, 농약 이런 걸 배제할 수가 있으니까 청정. 그리고 관리가 그렇게 어렵진 않다. 또 생활용품을, 이거는 이제 뭐 페트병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도 재활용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페트병이 이렇게 있으면 이 부분을 자르고 이렇게 밑을 잘라 가지고 이 밑에 있는 그 통에다가 이제 페트병의 윗부분을 이렇게 담아 가지고 이제 여기 배양액도 막 붓고 뭐 이렇게 해서 재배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 페트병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페트병이 아니면 그냥 뭐 대야라든가 이런 거 또는 스티로폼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기 때문에 재활용이 되고요. 또 취미생활과 정서 함양 이런 것으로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수 수경 재배에서 이제 보면 이게 이제 보통 세 가지로 나눠진데 다맥 수경, 박막 수경, 분무경인데 이건 이제 영어로 말하면 deep flow technique이라고, 테크닉이죠. 딥은 깊은이라는 뜻이고요. 플로우란 흐르다는 뜻이죠. 흐르다. 테크닉은 기술. 그래서 뿌리를 양액 속에 담가둔 그런 상태에서 재배하는 방식. 이게 다맥이고요. 박막 수경은 이제 여기 nutrient, 이 nutrient는 영양분이라는 뜻이죠. 영양물질. 그다음에 필름은 막이라는 뜻이고요. 테크닉 기술. 그래서 NFT라고 하는데 식물을 플라스틱이나 스티로폼으로 만든 베드 내에서 생육시키고 그 안에 양액을 이제 간헐적으로 가끔씩 흘려보내는 방법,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분무경은 aeroponic이라고 하는데 이 aero란 말 자체가 에어와 같은 말입니다. 에어, 공기란 뜻이죠. 그다음에 ponic, 아까 ponic 이야기했죠. 노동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분무경이라는 이 경자도 이제 바깥 경자로 쓰인 거죠. 작물을 베드에 심고 뿌리가 공기 중에 매달린 상태에서 노즐을 통해 양액을 분무하는 거. 이게 지금 바로 분무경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뿌리를 양액 속에 담가 놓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다맥, 이런 수경 같은 걸 될 수 있고, 또 이런 스티로폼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이용하는 박막수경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지 재배라는 것은 토양 이외의 배지에 적당한 그런 적정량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공급을 하면서 재배하는 방식, 이게 이제 배지 재배입니다. 그래서 이 배지 재배에서는 이제 뭐 어떤 그 여기는 이제 송이 뭐 이런 거지만 송이 모래라든가 또 목탄이라든가 또는 톱밥이라든가 이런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만드는 걸 배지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aquaponics라고 나왔는데 이 아쿠아란 말 자체가 이게 물이란 뜻이죠. 물. 우리가 그 수족관 아쿠아리움라고 하죠. 그래서 수족관을 자, 물고기와 채소를 함께 기르는 방식입니다. 보통 이제 수경재배와 아쿠아포닉스의 차이는 이 수경재배는 물에 무기 영양원을 타서 공급을 하는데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에게 먹이를 주고 물고기의 배설물과 이의 양분을 채소를 비롯한 식물의 영양원으로 이용하는 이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빌트인이라고 하는 거, 빌트인. 빌트인이라는 건 이게 내장됐다는 뜻이죠. 빌트인이란 말이. 그래서 주택의 거실이라든가 주방이라든가 베란다의 가구나 벽면에 이제 수경재배 시스템 자체가 아예 내장되어 있는 그런 것을 이제 빌트인 수경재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이렇게 막 많이 이런 빌트인 수경재배가 도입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앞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수경재배와 관련된 이런 표현들과 그 표현들을 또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함께 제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런 국제화 시대에 이런 그 표현들도 좀 영어로 알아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영마쌤 장홍상이었습니다.